있다. 가까이 하나 붙어있다. 나이스. 나이스!
방송을 못해. 말투 재밌는 거 다 떠나서 방송을 너무 못해.
세계 일 등 일 번. 자, 여러분들
지금 시,
형 쪽에 하나 간다.
이거는 여러분 시청자분들이 있으니까 시청자분들의 그 다수결로 하겠습니다.
지금 제 그거야.
자,
황금, 황금 시간이야?
네? 아,
여러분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. 저는 이거
형, 형, 클리어.
일로 와봐.
아, 클리어. 나이스.
이 번 한 명, 한 명, 이 번 절대 아님 하나.
어, 총알 없다. 일로 와봐.
큰다, 큰다, 갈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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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짝.
구 빼기 팔은 일.
이번에 자꾸 총 먹어야겠다.
갈짝 내 쪽 온다.
확인. 기절.
하나 더.
창고 밖에 기절.
아, 싸움 족같더라 어쩐지.
하나 더.
왜 실점을 내니?
칠 점 일이었어?
폭 갔어. 입구에.
기절.
그
남, 뭐야, 사람 있어 거기?
이 번 옥상, 이 번 옥상. 어.
어?
오.
아, 나도 이제 옥상이지?
바나드. 하나 더 있나 본데?
미니다, 미니다, 씨, 미니다, 개씨. 옥상 맞아?
옥상이랑 삼 층에도 있는 것 같은데?
옥상 기절시킬게. 옥상 기절.
야, 지금 이 번 핑 일 층 둘, 두 팀.
그래서
이 층 두 팀.
너를 그냥
빨간 집 기절.
담벼락에 하나 있을 거야. 빨간집 왼쪽 담벼락.
이 번 담벼락 확인. 이 번 빨간 집에 있어, 안에. 멘털 가까운데.
기절.
네, 오른쪽에 바로 있는 것 같은데? 형 왼쪽 왼쪽 조심. 왼쪽 방. 네. 옥상인가 한 명? 발소리가 옥상인데 살짝?
복사, 복가, 복가 볼게. 복사, 복사, 복사. 아, 뭐야? 나 땅에 땅 떼었다 나 이거 땅 떼었다 오지 마. 이번 하나, 삼 번 하나. 바로 왼쪽. 일 층, 일 층. 왼쪽 일 층.
뭐야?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아, 삼 번 기절이네. 옥상 기절인가?
삼 층에 있었어.
<clears throat>
삼 층에 하나 있었어.
응, 앞에 있다 왼쪽에. 일 층에 있다고.
응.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.
아니, 킬레어 일 층에 있다니까?
확인한, 잠깐 옥상부터 잡게. 옥상 올라왔다.
옥상 잡았어.
왼쪽 봐봐. 나중에 내가 우, 우.
여기 기절당했어.
아, 기절당 컷이네.
와, 씨, 잘 맞아요, 마우스 진짜.
다 버려?
네, 진짜, 진짜 바꾸기 잘했다. 개새끼들 바로 죽이라 하죠?
바로 길이. 이쪽 연막선이 안쪽, 이 번 안쪽.
네긴 천천히 하죠.
그리고 제 태민이 태민이 방 사람들이 삼 인칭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. 태, 태강님 방
어, 그죠?
나이스.
이거 바깥쪽에 있는 이 번 안에 일 층. 오른쪽 단면. 어, 딱 폭 터진데 왼쪽.
폭 간다, 폭 간다, 글로 폭 간다. 아, 하나 더, 내 쪽 폭 하나 더. 오지 마세요.
예.
후.
또 오냐, 폭?
아, 음. 세 명임 총. 총 셋. 있다. 가까이 하나 붙어있다. 나이스. 나이스!
여자친구 안 들어와 있는데 방송에 그 태민이 안 들어와 있다.
레게 넣었네.
아, 이분 목소리가 이렇구나. 와, 심한데. 토스트 존나 빡세네. 아, 네. 너무 가벼워 들어가 마우스가 약간.
그런 걸 수도 있어. 형이 아직 적응 못해가지고.
여보세요? 아, 킬레.
아. 지금 킬코치님 빡게임 중이시니까 조용해라.
두고.
아, 아, 아 킬레 형이 아니라 킬 코치님이지. 죄송.
뭐야, 태민이야?
몰라 뵀다.
에.
아, 몰랐다. 아, 에드벌로 두 개 감사합니다.
야, 너 왜 이렇게 마이크 소리가 들어오냐? 키보드랑 이런 거?
잠깐만. 지금 들어와?
어.
지금은?
들어오는데? 심하진 않아. 아, 심해.
아니.
야, 그냥 거슬려. <laughs> 사실 좀, 사실 좀 거슬려.
진짜? 아니, 나 비제이잖아. 이해 좀 해줘. 나 비제이니까.
<laughs> 개소리야.
어, 이제 안 들린다.
고칠 수 있는 문제잖아.
이제 안 들린다. 이제 안 들린다.
야, 쉬쉬쉬쉬.
아, 잠깐만. 뭐야, 튕겼어.
와.
죽었어?
예, 죽었어요.
어씨, 살았네.
칠 라스트 아닌가? 일단 한 명이 더 있긴 함. 생존. In circle 아님. 좀 더 가야 돼. 나이스. 싸우기 냅두죠. 엠포 카메라? 엠포가 이겼다. 담벼락 뒤. 템포 뺏겼다.
뭐야?
뭐야? <laughs> 나이스!
가버렸는데? <laughs>
나이스!
이 새끼 어, 긴장했노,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긴장했노.
<laughs> 나이스!
<laughs>
와, 이걸 일 등 해버린다고요? 점수 너무 감사합니다.